더 재밌는 사실은 삼국유사에 있습니다. 고구려 고기라는 책에 수나라 양제 대업 임십 년에 삼십만 대군으로 바다를 건너왔다. 십 년에 고구려 영양왕이 글을 올려 항복을 청하니 그때 어떤 사람이 몰래 작은 활을 가슴속에 감추고 표문을, 표문이라는 건 이제 황제한테 바치는 국서죠, 국서. 그 가져가는 사신을 따라 양제가 탄 배 안에 이르렀다. 양제가 표문을 들고 읽을 때 활을 쏘아 양제의 가슴을 맞췄다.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양제가 좌우에게 말하기를 내가 천하의 주인으로 작은 나라를 친히 정벌하다가 이기지 못하고 만대의 웃음거리가 되었구나. 당, 당태종하고 똑같은 꼬라지가 된 거죠. 자, 그런데 더 재밌는 거 뭐냐? 뭐 환빠 환빠 그러면서 욕을 하는데 웃기는 얘기죠. 그 거기에 환단고기라는 책에 합법, 환단고기라는 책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만든 거예요. 합본한 거예요. 그 중에서 태백일사라는 제일 많은 부분에 고구려국 본기에 뭐라고 돼 있느냐. 이 당시 고구려의 사신과 함께 조이라고 있어요. 조이. 이게 뭐냐? 화랑이에요. 고구려 화랑. 고구려 화랑인 조이라는 조이, 조이인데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 일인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름까지 나와요. 그래서 자원하여 수양제가 타고 있는 배, 배에 올라 표를 받쳐. 똑같잖아요. 표를 펼쳐서 읽는 도중에 이 소매 속에서, 아까는 가슴 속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소매를 보면 이렇게 넓잖아요. 이 소매 속에 작은 활을 빼서 쏘자 양제가 놀라서 실신했다. 죽은 건 아니고 여기 탁 가슴 쪽을 쏘니까 우상이 양명이 서둘러서 양제를 엎어, 업어 작은 배로 갈아타고 후퇴하여 해원진에서 명령을 내려 철군하게 되었다. 철군한 이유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런데도 거짓말 한다고요? 그게 환빠라고요? 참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모르죠. 왜 지금 삼국유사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왜? 이름만 안 나올 뿐이에요. 근데 이름이 딱 나오고 그 사람이 그냥 장수인지 쫄개인지 아니라는 거예요. 조이예요, 조이. 안시성을 지킨 사람들도 조이입니다. 여기 그 후에 육백십오 년에 고구려의 영양왕은 수나라 요서군에 속한 영주 이백 리의 열하고성을 공격하였다. 자, 열하고성이 어딨냐? 자, 한번 봅시다. 여기에요.
지금의 금주입니다. 요게 대능하거든요. 요게 조양이고. 여기를 공격해 들어간 거예요. 여기가 보면은 주로 군량미를 비축해 놨잖아요. 예, 거기를 공격한 거예요. 아주 중요한 요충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나라가 멸망해요. 자, 육백십사 년에 수양제가 이제 반란을 토벌하고 이제 안정을 되찾는데, 이때 육백십오 년에는 동돌궐이 수나라를 칩니다. 예. 그리고 육백십육 년에는 반란이 백삼십 곳이 일어나요. 백삼십 곳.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예 달아나요. 얼루 강남 지역으로. 지금의 이제 남경 있는 데죠. 그 지역 양주라고 있는데 남경 바로 옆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죽게 되는데, 이 중에 하나가 누구냐? 백삼십 명, 백삼십 군데 반란. 육백십칠 년 유월에 산서 지방을 다스리던 태원이죠. 태원. 태원 당국공 이연이라는 사람도 거, 거, 반기를 들게 된다. 이종사천간이에요, 이 사람이에요. 당나라, 당나라를 세운 사람이죠. 그러면 육백십팔 년 수양제는 강도에서, 강도는 지금의 양주입니다. 방탕한 생활, 생활을 하다 우문술의 아들 우문화급에게 살해당합니다. 그러면서 사십 년 만에 수나라가 멸망당하는 거예요. 자, 이게 제가 가서 찍은 건데 아주 초라하죠. 예. 그리고 이거 보십시오. 이게 북주 선비족이죠. 북주하고 요게 수나라예요. 요게 당나라예요. 이게 지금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그 선비의 혈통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보세요. 이게 반란한 세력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들을 모아놓은 건데, 여기 이제 중국이, 요게 당나라예요. 요게. 이게 이제 나중에 전체를 통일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당의 건국. 육백십팔 년 수양제가 살해당하자 이연은 양유로부터 선위를 받게 돼서 당을 건국하게 됩니다. 그게 이 사람은, 이연은 당 고조가 되죠. 당 고조. 그러고서는 육백이십육 년에 고조의 뒤를 이어서 이세민이가 왕이 되죠. 아버지를 밀어내고 형을 죽여버리고, 그게 바로 당태종이에요. 자, 이게 누구랑 똑같으냐? 당태종 이방원이하고 똑같죠.
네, 똑같아요. 하는 짓이. 자, 그리고 육백이십팔 년 반란 세력을 토벌하고, 근데 당태종이 왜 대단하냐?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제국으로 그걸 발돋움하게 해요. 여기 보면은 육백십구 년 동돌궐이 당나라를 쳐들어가냐? 이게 이제 시, 이, 그리고 당, 동돌궐이 네 분이 일어나고, 그리고 육백삼십 년에 동돌궐을 쳐서 멸망시켜요. 당태종이. 그 다음에 서돌궐을도 쭉 보면은 완전히 압박해 들어가서 예, 이 서돌궐 또한 반다. 그 다음 토번도 그렇죠. 서역, 실크로드 쪽도 그렇죠. 그러니까 대제국을 건설하게 되는 거는 누구냐? 당태종이에요. 그래서 이 당태종이 칭송을 받는 겁니다. 자, 육백십팔 년 이 고구려에서는 그 대단했던 영양왕을 이 죽고 그 아우인 고건무가 영류왕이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친당 정책을 써요. 친당 정책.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도교를 받아들입니다. 그랬는데 우리가 대부분 뭐라고 돼 있냐면, 아, 연개소문이 도교를 받아들였다 이렇게 돼 있죠. 그건 거짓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나오잖아요. 예. 당 고조가 여기 보면은 그 도사들을 아, 보내줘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와서 고구려에 와서 노자를 강의하게 합니다. 그래서 왕과 국인들이 이것을 들었다. 그리고 육백이십오 년 영류왕은 사람들을 또 당나라에 보내서 불교하고 도교, 도교를 배우기를 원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태백일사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고성 영류왕이죠. 영류왕이 즉위하자마자 그 앞에 왕 누구예요? 영양왕이죠. 영양왕이 만든 모든 것을 폐기하였다 그랬어요. 그리고 당나라의 사신을 파견해서 노자상을 구하였고 사람들에게 도덕경 강의를 듣도록 하였다. 그리고 수십만을 동원하여 장성을 쌓았다. 천리장성을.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냐면 고구려의 최대 전술이 뭐냐면 공격입니다. 공격. 공격은 최선의 방위예요. 근데 이 사람은 그것이 아니고 방어책을 쓴 거예요. 방어책. 그리고 당나라에 가서 아부를 떠는 그러한 짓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육백이십팔 년에 당태종이 고구려의 돌궐을 완전히 먹은 거에 대해서, 멸망시킨 거에 대해서 축하를 하면서 봉역도를 바쳤다. 봉역도. 이게 봉역도가 뭐예요? 우리랑은 지도예요, 지도. 자, 우리가 일 급 비밀이 뭐냐? 지도입니다. 군사지도. 그거를 스스로 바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류왕이라는 자는 매국노입니다. 매국노예요. 왜? 첫 번째, 봉역도를 바쳤죠. 군사비밀을 누설했죠. 두 번째, 우리나라의 전통 선도를 무시하고 도교를 받아들인 놈. 그러면 정신과 모든 것들이 뒤집어진 거죠. 그리고 육백삼십일 년에 당태종은 어떻게 했냐? 전승, 고구려가 세운 겁니다. 전승 기념비를 갖다가 헐고 그 전몰, 그러니까 수나라 그 죽은 자들을 위해서 위령제를 지냈어요. 자, 이제 이건 뭐냐면 시비를 거는 거죠, 고구려한테. 예. 그래서 여기 뭐냐면 육백사십 년에 영류왕이 또 태자를 사신으로 보내요, 당나라에. 그리고 육백삼십일 년, 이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봉역도도 문제지만 진대덕이라는 자가 오는데 사신으로 이 자가 뭐라 그러냐면 고구려의 각지를 유람해요. 그래서 그 모든 걸 갖다가 다 살피게 됩니다. 어, 군비가 얼마고, 그러니까 이, 이자, 이자는 첩자죠, 첩자. 그래서 아까 봉역도를 기초로 해서 나 여기 여기 가보고 싶어. 그 보여주는 거예요. 끝난 거죠. 고구려의 모든 그 탐지, 일급 비밀이 다 탐지가 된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이 진대덕이라는 자예요. 자, 이게 바로 요, 요 노란 부분이 요것이 원래 당 고조가 통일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바로 당태종이 넓힌 지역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대제국이 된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지금은 어디만 남았어요? 요 고구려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고구려를 친 거예요. 근데 가장 큰 실수는 뭐냐면 다른 데는 다 장수를 내보냈어요. 근데 고구려는 친정을 한 거예요. 친정. 지가 스스로 나선 거예요. 이게 실수였습니다. 우습게 본 거죠. 자, 이게 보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이 농안에서부터 이 요동반도 끝까지 여기 이게 천리거든요. 여기에 장성을 쭉 쌓은 거예요. 이게 고구려의 천리장성입니다. 자, 이제 연개소문의 정변. 우리가 연개소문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마치 누구처럼 뭐 이렇게 저기 했다, 왕을 죽였다. 근데 고구려는요, 왕을 죽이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그걸 몰라서 그래요. 그 우리가 부여도 보세요. 부여도 뭐라 하면 비가 안 오면은 그 왕을 죽여버렸다 그랬어요. 기록에 보면은.
여기도 똑같아요. 왕이 왕 같지 않으면 죽여버렸어요. 근데 문제는 육백사십이 년에 영류왕이 들어서면서 공격에서 수비로 바꿔요. 근데 연개소문이 그걸 반대했죠. 그 다음에 도교 수입도 연개소문이 반대했죠. 그랬는데 내쫓은 거예요. 왜냐면 그 수도에 있으면 골치 아프니까 연개소문을 얼루 천리장성 축조로 내보낸 거예요. 그런데다가 어떻게 하냐면 자객을 보내서 연개소문을 죽여버리려고 그랬어요. 자기가 죽게 생겼는데. 그래서 연개소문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싸그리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영류왕뿐만 아니라 백 명의 아부 떨던 놈들을 싸그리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누굴 시키냐? 영류왕의 조카인 보장왕을 세우게 되죠. 그리고 자기 자신은 대막리지. 대막리지는 뭐냐면 고구려는 대대로라는 게 막리지가 있습니다. 대대로는 평상시의 수상이에요. 근데 막리지는 뭐냐? 비상대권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계엄사령관입니다. 그래서 대막리의 정. 그 다음에 에이디 육백사십삼 년에 이 보장왕이 또 도교에 도사를 보내줄 거를, 그래서 도사들이 와요. 그 도덕경하고. 예. 육백사십이 년 고구려에, 고구려하고 백제는 신라를 칩니다. 그리고 백제는 의자왕이 신라를 쳐서 사십 개의 성을 쳐요. 그래서 이제 김춘추가 고구려한테 구원병을 요청하니까 연개소문이 뭐냐면 니네가 뺏어간 땅을 내놔라. 아, 그러면은 도와주며. 그랬는데 김춘추가 이제 그 당나라로 가죠. 그래서 이제 나당연합군을 결성하게 돼요. 여기 보면은 이제 육백사십삼 년에 이제 당나라로 갑니다. 그래서 육백사십사 년에 아, 당태종이 여기 그 사신을 보내서 고구려를 위협하지만 연개소문이 듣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당태종이 전함 사백 척을 건조하게 하고, 아, 고구려의 요동을 공격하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신채호 선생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조의선인, 고구려의 화랑인 조의선인 출신인 연개소문이 우리나라의 선도를 버리고 중국의 도교를 수입, 수입했다는 거는 거짓말이다. 도리어 영류왕이 그 짓을 했을 것이다. 아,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태백일사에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조덱이라는 책에 이르기를 연개소문은 계금이라 하여 연씨이며 선조는 봉성 사람이다. 봉황성 지금. 아버지는 태조고 할아버지는 자유라고, 그 다음에 증조 할아버지는 광이었다. 모두가 막리지가 되었다.
자, 홍무 십사 년 오월 십일에 태어났고 아홉 살에 조의선인이 되었다. 근데 우리로 얘기하면 국선화랑이 된 거예요. 국선화랑. 그 다음에 서부대인 연개소문이 고성제에게, 영류왕에게 도교의 강습을 폐지하라고 했다. 폐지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연개소문이 조의선인이 된 게 몇 살이에요? 아홉 살이에요. 근데 첫남생 끌려갔죠. 저 당나라로. 첫남생 묘지명에도 뭐라고 했는지 나이 겨우 아홉 살에 곧 선인이 주었다. 예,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그 부친이 누구냐? 여기 태대 계금의 계, 계금이 누구냐면 연개소문이에요. 예. 이런 걸 볼 때 무슨 도교를 숭상합니까? 아니에요. 그건 거짓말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아까 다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고당전쟁, 이제 드디어 당나라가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사신을 보내서 이제 듣지 않으니까 고구려를 정벌하고 칠월 사백 척을 건조한 다음에 요동을 했는. 지금의 안나산에 이르, 안나산은 지금 뭐냐면 조양시입니다. 조양. 거기다가 공성 무기들을 만들게 하고, 아, 탐지를 하였다. 근데 여기 구당서에 뭐라 하냐면 유주 이북 요수까지 이천리에 당나라의 주, 주현이 없었다 그랬어요. 없었다. 그래서 여기를 친 거예요. 요동을. 왜? 군량미를 그쪽까지 끌어다 놔야 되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낙양을 떠나는 거, 여기. 장안을 떠나서 낙양으로 갔다. 시월 달에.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사만, 군사 사만과 전함 오백 척을 거느리고, 아, 내주를 떠나게. 이건 이제 수군입니다. 수군. 이세적은 보병과 기병 육만으로 요동을 치게 하였다. 그리고 유주의 원정군이 직결이 완조, 완조, 저기 하자 드디어 이제 지나간 거죠. 그리고 유월 육백사십오 년에 낙양을 떠나면서 태자한테 국정을 맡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세적이 유성을 출발해서 회원진으로 들어가고 통정진으로 들어갔다. 여기 보면 사월 달, 이건 사월 달이죠. 신성으로, 아, 통정진에서 요하로 도하해서 이도종이 어떻게 하냐면 통정진에서 신성을 공격해 들어간 거죠. 예, 이제 드디어 건흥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삼국사기를 보시면은 삼 대 전투가 나와요. 신성, 건안성, 주필성, 주필. 이 세 가지 대전에서 당나라와 고구려가 전사가 무지하게 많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고구려도 참패한 거고 당나라도 참패한 거예요. 당나라도 거의 몰살당한 거예요. 그게 삼 대 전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신성을 쳤죠? 못 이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계모성을 칩니다. 계모성. 그 밑으로 내려와서. 그래서 여기 이만 명을 포로로 잡았고 십만 여섬을 빼앗았다. 식량을. 요게 이제 어, 보시면 이거죠. 여기서 출발해서 쭉 와서 여기서 이제 신성을 친 거죠. 예, 근데 여기 못 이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계모성으로. 예, 요거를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동성으로 또 내려온 거예요. 계모성을 취한 다음에 요동성을 쳐서 여기 보면은 그 이때 당시에 당태종은 어디로 왔느냐? 요택으로 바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어디냐? 여기 보십시오. 여기죠. 지금 이렇게 해서 그 일단 선발대가 가서 선, 신성을 쳤다가 계모성을 치고, 요건 함락을 못 시킨 거예요. 요건 함락시켰죠. 그리고 요동성으로 내려왔는데 그 당태종은 율로에서 바로 직방으로 걷는 거예요. 여기가 요택입니다. 요택. 뻘이죠. 뻘. 예, 여기를 걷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마수산에 진영을 설치하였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요동성을 아, 이제 쳐서 여기 보면은 일만 명의 군사, 일만 명은 죽었어요. 고구려군이. 일만 명은 포로로 삼고, 그리고 백성들 사만 명을 포로로 삼고 오십만 섬을 빼앗았다. 이렇게 된 거죠. 예, 그게 바로 요동성 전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요 요동성, 그러니까 지금 계모성, 요동성, 그 다음에 이제 백암성이에요. 요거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백암성을 쳐서, 아, 여기 보면은 오골, 이 당시에 오골성, 오골성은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습니다. 요게 봉황산성이거든요. 여기서 요 백암성을 도와주기 위한 군사가 옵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린 거죠. 여기서 몇 명이 오냐? 일만 명이 와요. 일만 명이 오는데 요 설, 하려 당군에게 걸려서 천 명이 전사당하죠. 그러니까 이 구원봉이 제대로 왔으면은 백암성이 함락이 안 됐는데 이게 안 오다 보니까 백암성이 함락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군은 바로 이제 전함 오백 척으로 비사성을 쳐서 함락시키고 팔천 명의 포로를 잡고 압록강 하구로 항진하였다. 이겁니다. 수군이 여기서 떠나죠. 쭉 떠나서 여기를 먹은 다음에 여기서 쭉 일로 가다가 여기서 이제 깨지니까 다시 되돌아오게 되는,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게 전함입니다. 이게 비사성이에요. 전선영 씨가 이제 찍은 건데 굉장히 잘 쐈죠.
요게 보면은 우리로 얘기하면 빌딩입니다. 빌딩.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층으로 사, 사 층 빌딩이 배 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단한 전함이죠. 예, 저런 걸로 쳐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런 게 사백 척이었다는 거는 굉장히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거의 구축함급 그런 것들이 쫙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갖고 여기를 친 거죠. 대단한 겁니다. 자, 우리가 이 당시에 그 쳐들어왔던 그 구원병, 구원병이 전투를 벌였던 지역이 어디겠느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본계 초하구진 강초촌에 있는 이가보 산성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어요. 둘레가 아, 오 점, 아, 오천오백 미터, 오 점 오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냐면 고연수와 고혜진이 안시성을 구하러 와서 패한 기사에 후왕성과 은성 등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의 성은 여기 보면은 아, 여기 이가보성하고 송수구 산성 요 두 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오골성에서 쭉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서 걸려드는 거죠. 여기서 전, 당, 당군한테 패하면서 이 요동성이 이제 함락되게 되는 이제 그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백암성입니다. 제가 찍은 건데 요게 이제, 어, 유, 이 강이 이렇게 쭉 흘러가고 벌판, 요동벌이 보이고 요건 치입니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여기 사람이 서 있고 굉장히 잘 쌓은 성이에요. 그래서 이 거의 대리석으로 해갖고 석회암이 하얘요. 그래서 백암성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그 구원병을 보냈던 오골성은 여기 봉황산성인데 요게 이제 지금 요동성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구원병이 갔다가 당군한테, 당군하고 싸워서 진 데가 어디냐? 여기에요. 초하구. 예. 그 성이 지금 바로 요겁니다. 이가보 산성. 거기서 내려다본 요게 이제 교통로. 아, 요 요양으로 가는 요 교통로입니다. 여기 딱 내려다 보이죠. 여기 보시면은 조선왕조실록에 여기에 이제 사신이 가는 길이 나와요. 봉산, 봉황성이죠. 요동까지, 봉황성에서 요동까지의 거리는 팔십 리인데 거기에 초하구가 있고 봉황산이 있다. 여기 둘 다 나오죠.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열하일기에도 나와요. 초하구, 연산관에서 초하구까지. 그러면서 쭉 고갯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자치통감에는 뭐라고 되냐면 당나라의 계필 하력이 기병 팔백 명을 이끌고 나가서 오골성에서 추, 출발한 고구려 구원병 만 명을 공격했는데 그때 고돌발이라는 장군의 이 고구려 장수에게 옆구리가 찔려서 저 말에서 떨어졌다. 그러자 설만비라는 사람이 포위망을 뚫고 아, 들어갔다. 그러자 이제 당군들이 쫙 밀려 들어가서 고구려군 천 명이 죽었다. 이렇게 된 거죠. 그 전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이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까지 보시면은 아, 요거죠. 요게 신성만 빼놓고 계모성, 그 다음에 요, 백암성, 요동성, 이게 다 함락이 된 거예요. 쭉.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넘어가냐면 안시성으로 넘어가는 거죠. 여기에서 딱 걸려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쭉 보셨듯이 이제 다음에는 안시성 싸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